잉층층잉어층 잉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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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잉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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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잉잉

к о т о 로드어요 나이스. 제한 오, 나이스도 죽일래. 나도 아아 아니 이게 오리스 스페셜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진짜, 진짜 이번 판에 오리스가 할수 있는 모든 걸다 했어. 근데. 그쵸 이번에 오리스 갈수 있는 거다 했어 잠깐만 Chunkum. A bomb has been located by our 어, oh, 에세 들어왔어요? 아이고. 에셔 인 에세 그림다리. 에라어라큰창 조심하셔야 될 듯. 아이방 조심. 아이방이. 어이 방이 어디 방이지? 녹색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 하나 있는데. 빙 찍은. 응, 빙 찍은데 하나 있었어요. 일층 들어갈 만한가? 일층에 있어, 일층에 있어. 일층이 뭐? Down. 멋있어요. 벌써 잠수정 쪽에 있어요? 시퍼 좀 들어볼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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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 좀 늦은 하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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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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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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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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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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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스가 터널이, 터하게 바라보고 어 무슨 의미? 이이마이마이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목소리> 살린다, 고 살리지 마! 이 okay. 어, 다킬이 미쳤어, 그냥. 다 달려들어. 싸늘할 뻔 했다, 싸늘할 뻔 했다. 어? 우와! 무슨 소리야. 좀, 좀, 추한, 좀 이상한데. <목소리> <목소리> 어좀 그랬다. 좀 그랬다. 어? <목소리> 방에서 혼자 여장하고 있던. 남자 동생을 본것 같아 밥 먹다가 열었는데 <laughs> 너무 완벽한 설명이었다 <laughs> 설명 퍼펙트한데 얘가 음. 있어요 아 아이고 나이스 하나 <laughs> 맛있는 ADS가 하나 있었더라면 오 어, 하나 더 Located the bomb. <laughs> the bomb is successfully deployed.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ocated the diffuser. Destroy it. Ah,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Drones oh. ready. Oh. 얘네 기보컬기보컬기보하나있기똑디히근이면 cool. cool. a... 설해도 될것 같은데 이거. 네. 걸치 중. 여기. 두는 거 하나. 아, 사무실 앞으로는 이렇이 사이트, 이 사이트... 평소 안 보이거든요. 네. 라스트 밑에 버그 아니에요? 아니, 아니, 버거 이제... 안에 들어어어 버거 안에 들어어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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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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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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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이이스아아어 와나 인터로게이션 하는 거 죽일 뻔 했어. 누구 접나. 아, 차고, 차고 밖에 두인이요 이거. 아, 뒤가 차고 밖에 있네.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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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터빛션 나스스 고치 앤미니 온두 있었어 있었어 요 왼쪽 핑 찍을 킹있요을수 있어요 저가에스 잡았어요 <끝> 나이스 이러면은 이쪽으로 가야겠다 쪽으로 가야겠다 가 계단 물담백 계단 이쪽으로 가서 이리아아아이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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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뭐야, 잘못 건졌는데? <립이 립이 아이쒸> <아이쒸> 아! 이리 에 있어요? 나이스. 아, 들어가고 싶어. 이제 다운. 3무리 중, 3리

어, 어, 수멸권이. 수멸권이 아웃풀, 아웃풀. 아삽, 페이크였음. <laughs> <laughs> 아웃리있으 <브리핑> 좋네. 미쳤다. <laughs> <laughs> <laughs>